안녕하세요. 영화라는 거울을 통해 세상을 비춰보는 시간, 정글북의 북마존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아는 예능 프로그램이 있죠. 바로 러닝맨입니다. 등 뒤에 이름표를 뜯으며 추격전을 벌이는 예능인데요. 하지만 오늘 함께 볼 러닝맨은 웃음기를 쏙 빼고 이름표 대신 목숨을 가져가고 웃음 대신 비명이 난무하는 진짜 서바이벌 프로그램입니다. 주인공 벤 리처즈는 백수입니다. 놀고 싶어서 노는 백수가 아니라 정의감 때문에 직장마다 경영자에게 대들다 보니까 블랙리스트에 올라서 취업이 막혀있는 상태라 어쩔 수 없이 백수로 있는 거죠.
35, married, one child, in medical crisis.
그런데 그의 딸이 많이 아픕니다. 문제는 약값이 장난이 아니라는 겁니다. 아내가 버는 돈으로는 딸 약값을 대기도 바쁜데요. 돈 들어올 구멍이 없는 리처즈에게 유일하게 남은 길은 방송국이 주최하는 살인게임 러닝맨에 참가하는 것입니다.
It's the biggest show in the country.
돈 못 버는 아버지의 비참한 현실이죠. 이 게임의 조건은 간단하고 살벌합니다. 한 달 동안 헌터들을 따돌리고 생존하면 되는데요. 성공 보수는 무려 10억 뉴달러. 한 달 동안 살아있을 수만 있다면 순식간에 극빈자 계층에서 백만장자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다만 실패하면 참혹하게 죽는 게 유일하고도 치명적인 문제죠. 딸이 죽어가는 것을 볼 수 없던 리처드는 아내의 만류에도 살인게임에 몸을 던집니다.
Employment status, blacklisted. But there's still a way out for you.
그런데요, 영화를 보다 보면 기묘한 기시감이 듭니다. 길거리 가로등마다 설치된 DNA 수집기, 타인의 위치를 공유하는 대중들. 과연 이것이 영화 속 디스토피아만의 이야기일까요? 영화 속의 장면들은 SNS가 범람하며 일상을 공유하는 우리의 현실과 너무 똑같지 않은가요? 영화는 고개를 갸웃하게 만드는 지점도 존재합니다. 변장의 허술함이 대표적인데요. 리처즈는 누구나 다 찾고 있는 도망자 신분인데도 고작 안경 하나 끼고 변장이랍시고 다닙니다. 슈퍼맨이 안경만 쓰면 클라크 켄트가 되는 변장술은 이제는 안 통하는 시대잖아요. 더 황당한 건 게임 참가자에게 채우는 전자장비입니다. 게이머에게 누가 봐도 알아차릴 수밖에 없는 큼직한 전자팔찌를 채우고 매일 생존을 증명할 기록 테이프를 우체통에 남기라니. 숨으라는 겁니까? 아니면 나 여기 있다고 광고하라는 겁니까? 이건 영화적 장치지만 리얼리티를 중시하는 관객이라면 개연성 미흡이라고 느낄 수 있습니다. 이 게임은 러닝맨을 세 가지 유형으로 분류합니다. 희망 없는 놈, 부정적인 놈, 최후의 놈. 리처즈는 세 번째 유형입니다. 당연히 가장 오래 살아남죠. 리처즈와 함께 출발한 젠스키는 희망 없는 놈, 제니 러플린은 부정적인 놈으로 분류되는데 희망 없는 놈답게 젠스키가 가장 먼저 발각돼서 살해됩니다.
도주 과정에서 리처즈는 여러 사람들을 만나 도움을 받게 됩니다. 그 중에서 몰리와의 인연은 정말로 안타깝죠. 리처즈에게 파트너 제안을 하려고 했거든요. 하루만 빨리 제안했더라도 리처즈는 이 게임을 할 필요가 없었고 몰리 자신도 비참한 신세가 되는 걸 면할 수 있었으니까요. 몰리는 리처즈 행적을 추적해온 헌터들에게 붙잡혀서 고문을 당한 후에 리처즈의 가명을 실토합니다. 설교단 소속의 흑인 소년과 형은 리처즈를 도피시키고 엘튼을 만나게 해줍니다. 엘튼은 아버지가 만든 지하 벙커를 리처즈에게 소개합니다. 이 지하 벙커야말로 모든 생활시설과 생필품이 구비되어 있어서 몇 달도 끄떡없이 생활할 수 있는 곳이죠. 사실은 엘튼이 집에 설치한 부비트랩들을 보면서 후반에 엄청난 활약을 할 거라고 기대했는데요. 실제로는 헌터의 저격 한 방에 어이없이 사망하면서 맥이 풀리고 말았습니다. 이 영화의 진가는 액션의 디테일보다도 메시지의 타격감에 있습니다. 리처드가 헌터 한 명을 제거하고 기폭장치를 들고 있는 것처럼 위협하자 방송국은 편집을 거친 가짜 방송을 송출합니다. 대중들은 리처즈가 아멜리아를 인질로 잡고 협박하는 화면을 보게 되죠. 방송국에게 진실은 중요하지 않으며 시청률이 지상 목표이기 때문인데 딥페이크와 가짜뉴스가 판치는 2025년의 현실에서 이 장면은 미래의 예언처럼 다가옵니다. 게임의 프로듀서 댄 킬리안은 리처즈에게 충격적인 동업을 제안합니다. 남은 헌터들을 다 죽여주면 제6의 헌터로 시즌당 500만 달러를 지급하겠다는 거죠. 돈이 된다고 생각하면 언제든지 얼굴을 바꾸는 자본주의의 속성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대목이죠. 이 영화의 결말부는 액션 영화로서의 쾌감을 확실하게 챙깁니다. 리처즈는 좁은 비행기 내부에서 헌터들과 치열한 격전을 벌인 끝에 모두 처단하고 아멜리아를 탈출시킵니다. 킬리안에게 복수하기 위해서 비행기를 방송국 건물로 돌진시키지만 방송국에서 지대공 미사일을 발사하는 바람에 비행기는 추락합니다. 대다수 관객이 짐작하는 것처럼 리처즈는 탈출 포드를 타고 극적으로 탈출합니다. 그리고 아내를 만나고 자신만의 정의를 실현하죠. 역시나 블록버스터의 전형적인 흥행 공식을 확실하게 따라가고 있습니다. 사실 이 영화는 1987년에 아놀드 슈왈제네거를 주연으로 이미 제작한 바 있습니다. 2025년 영화의 주인공 글렌 파웰이 시스템에 질식해가는 개인의 처절한 생존기를 연기하고 있다면 1987년 러닝맨의 아놀드 슈왈제네거는 액션 배우로서의 특징을 살리기 위해서 주인공을 경찰 출신으로 설정하고 화려한 액션을 위주로 한 작품이라는 점이 큰 차이입니다.
데모군 중 진압 명령을 거부했다는 이유로 리처즈는 경찰직에서 쫓겨나 수용소에 갇힙니다. 간신히 탈출하지만 그를 점찍은 킬리언이 보낸 하수인들에게 체포돼서 런닝맨으로 뛰게 되죠. 2025년작과 달리 방송국이 정한 지역을 3시간 내에 돌파해야 하며 다른 파트너들은 무작위로 뽑힌 게 아니라 수용소를 같이 탈출한 와이스와 레폴런입니다. 여기에 엠버 멘데스가 억울하게 엮이면서 함께 고초를 겪다가 리처드의 무고를 풀어주는 결정적인 역할을 하죠. 러닝맨들을 추적하는 이들은 학살자들입니다. 카키가 특징인 서브지로, 전기톱을 무기로 사용하는 버즈소우, 전기파를 발사하는 다이나모, 화염방사기를 쓰는 파이어볼이 등장합니다. 설정도 좋고 무기도 좋은데 배우들의 연기가 별로인 데다 액션이 정말 구립니다. 학살자들의 차가 달려가는 사람을 쫓아가지도 못하고 압도적인 무기도 제대로 사용하지 못한 채 당하거든요. 원작자인 스티븐 킹이 굉장히 실망했다고 하는데 충분히 그럴만해 보입니다. 원작의 긴장감 넘치는 도주극을 버리고 액션을 선택했다면 액션 연출을 좀 더 정교하게 잘 짰어야 하는데 아마추어 감독이 독립영화 찍은 수준입니다. 하지만 이 영화 덕분에 아놀드 슈왈제네거는 2025년 영화에 등장하는 100달러짜리 지폐에 그려져 있습니다. 1987년 영화에 대한 일종의 헌정인 셈이죠. 킬리언의 제안을 거절한 리처즈는 민중의 소리 대표인 믹을 만나서 편집되지 않은 진짜 방송을 내보내면서 대중의 지지를 얻게 됩니다. 이 영화에서도 캡틴 프리덤과 리처즈의 전투를 디지털 합성으로 조작해서 리처즈의 죽음을 날조하는데요. 무려 38년 전에 오늘날의 딥페이크와 가짜뉴스의 시대를 완벽하게 예견했다는 것에서 그 의미가 있습니다. 미디어가 진실을 편집할 때 대중은 무엇을 소비하며 열광하는가? 1987년 헐리우드가 쇼 비즈니스의 형식을 빌려 던진 경고장은 역설적이게도 오늘날 우리에게 가장 묵직한 진짜 뉴스로 남아있습니다. 2025년 글렌 파웰 주연의 더 러닝맨은 SNS를 통해 서로의 사생활을 실시간으로 들여다보고 누군가의 위치와 일상을 공유하며 때로는 그것을 바탕으로 타인을 평가하고 비난하는 우리에 대한 은유와 경고나 다름없습니다. 익숙함 속에 숨겨진 감시사회의 공포, 이것이 런닝맨이 주는 진짜 메시지일 것입니다. 안경변장이나 중반부의 긴장감 하락 같은 아쉬움이 분명 존재하긴 하지만 시청률에 목매서 더 자극적인 방송을 송출하는 방송국, 타인의 고통을 소비하는 대중, 그리고 사생활이 실시간으로 공유되는 사회에 대한 비판적 시각만큼은 여전히 날카롭습니다. 웃고 즐기는 예능 런닝맨을 보시기 전에 한 번쯤은 이 원조 러닝맨을 통해 우리가 소비하는 즐거움의 이면을 들여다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북마존이었습니다.